게임 내 BM과 관련해서는 모든 확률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이용자들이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준비하고자 한다. 과금에 부담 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설계 중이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쇼케이스가 발표되었지만 아직 여러 궁금증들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카카오게임즈가 미디어들과의 Q&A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텍스트만이 아닌 더빙과 함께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딘이 어떤 게임인지 이 Q&A 내용을 들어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Q&A 내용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딘의 핵심 콘텐츠는 무엇인가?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MMO의 본질에 충실한 것은 물론 함께 플레이하기 위한 콘텐츠에 노력을 했다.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함께 플레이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
오딘의 목표 매출 순위 및 성과는 어떻게 목표하고 있는가?
현재 시점에서는 매출보다는 안정적인 서비스가 최우선 목표다. 서비스 이후에도 전반적인 불편 없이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 환경을 잘 조성해 놓는다면 성과는 따라올 것이라 생각한다.
북유럽 신화를 세계관으로 설정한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하다.
영화나 드라마로 어느 정도 유저들에게 알려진 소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깊은 내용까지는 잘 모르는 게임으로는 나름대로 새로운 소재였다. 신과 인간, 엘프와 드워프, 인간까지 아우르는 방대한 세계관과 기괴한 몬스터, 비극적인 스토리 등으로 게임의 세계를 만들 때에는 매력적인 소재라 판단하고 채택하게 됐다.
북유럽 신화를 어떻게 재해석하고 게임에 반영했는지 궁금하다.
전체적으로 신화를 고증하려고 노력했다. 다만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게임에 맞게 각색을 해서 재미있게 구성했다. 이러한 내용은 메인 퀘스트에도 반영이 되어 있고 서브 퀘스트에도 많은 부분이 반영되어 있어 게임 플레이에서 확인하셨으면 좋겠다.
클리셰라 할 수 있는 바이킹이 구현되지 않았는데 추후 구현할 계획이 있는가?
북유럽 신화의 판타지성에 집중하는 방향이라 현재는 따로 바이킹이 언급되거나 강조되어 있지는 않았다. 추후 등장 계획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이용자분들의 수요가 있다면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한다.
모든 신들이 싸움의 대상으로만 등장하나?
이둔이나 프레이야는 우호적으로 등장하고 나머지 신들은 처음부터 적대적인 것은 아니다. 처음에는 우호적이었다가 진행하며 갈등을 빚고 적대적으로 변하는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다.
신화 속 전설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궁니르와 묠니르 같은 무기도 플레이어가 사용 가능한가?
해당 무기 같은 경우는 동일한 모양으로 구현되어 있지는 않다. 하지만 해당 이름을 딴 아이템을 획득하고 사용하실 수 있다. 이외 장신구나 장비는 게임 내 아이템으로 다수 만나보실 수 있다.
그래픽이나 섬세한 배경 아트의 기대치도 높다. 아트의 배경이 된 지역이 있는가?
주된 부분은 북유럽 아이슬란드였지만 게임의 다양성 있는 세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 외에도 다양한 제작 요소를 참고하여 제작했다.
대규모 seamless open world를 구현하면서 필드에서 어떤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는가?
사냥과 전투뿐 아니라 날아오르고 기어오르고 수영하면서 채집이나 숨겨진 보물이나 NPC를 찾는 등 여러 지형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했다.
쇼케이스에서 언급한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플레이의 예시를 들어줄 수 있는가?
필드 PK 시 고저차를 이용한 공격이 가능하다. 수영이나 벽을 기어올라 도망치는 것을 예시로 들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발할라 대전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맵을 구성했다.
탐험 측면에서는 쇼케이스를 통해 벽타기, 높은 곳에서 활강하는 요소 등을 언급했는데 벽타기, 활강 같은 오딘의 기저 시스템을 통해서 유저들이 무엇을 발견하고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설계했는지 궁금하다.
필드에서 몬스터만 잡는 공간이 아니라 못 가는 곳이 없이 탐험하고 인터랙션하는 세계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하고 싶었다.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이러한 요소가 꼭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했다.
티저에서 그로테스크한 몬스터를 봤는데 디자인 영감은 어디서 받았나?
동료 실무 작업자와 협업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여러 아이디어를 통해서 영감을 얻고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
오딘의 메인 플랫폼은 무엇인가?
메인 플랫폼은 PC와 모바일 모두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 그래서 어느 쪽이 메인 플랫폼이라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다. 다만 PC에서는 높은 퀄리티로 보다 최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고 모바일은 안정적인 seamless 환경에서 언제든 대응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PC와 모바일 각각 개발된 것인가? 앱 플레이어도 지원하는지 궁금하다.
양쪽 환경에서 모두 최적화되어 플레이하도록 개발되었다. 굳이 앱플레이어는 필요하지 않을 수 있다.
PC 버전의 접속 툴은 무엇을 사용할 예정인가?
단순 에뮬레이터 아니라 다음 게임 PC 플랫폼을 기반으로 서비스가 될 예정이다. 배틀그라운드나 엘리온과 같은 유사한 형태로 게임을 설치하고 실행할 수 있다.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의 차이가 있나?
PC 버전에서는 높은 그래픽 퀄리티와 특수효과가 들어간다. 화면에 단축키를 보여주는 기능과 변경하는 기능, 그리고 PC 해상도에 대응하는 기능들이 들어간다.
타사의 퍼플과 같은 브랜드 플랫폼을 만들 계획이 있는가?
현재 특별한 계획은 없다. 다만 최근 높은 그래픽 수준을 보여주는 게임이나 정밀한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의 경우는 PC 환경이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에 대해서 유저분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계획을 생각 중이다.
멀티 플랫폼의 경우 PC는 UI가 불편했는데 오딘은 어떠한지 궁금하다.
많은 부분을 단축키로 제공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서 UI는 이용자가 인지하기 쉽도록 구성했다.
PC 버전에서도 결제가 가능한가?
가능은 합니다만 오픈 시에는 제공하지 않을 계획이다. 향후 결제 기능을 도입하고자 한다.
최소 사양은 어떻게 구성되나?
높은 그래픽 퀄리티임에도 기타 MMO와 유사한 수준의 사양을 지원할 예정이다. 안드로이드 경우 S8급 이상부터, 이오스는 아이폰 8, PC는 인텔 i3 G26 CPU 지포스 900번대 시리즈 정도의 그래픽카드면 원활히 플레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한다.
오딘의 전투 시스템은 어떻게 구성되나? 이용자 간 전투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고 싶다.
필드에서 자유롭게 전투가 가능하다. 다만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수동 조작의 요소가 반영될 수 있도록 제작하고자 했다.
업데이트 주기와 대규모 업데이트 시점은 어떻게 계획하고 있는가?
매주 크고 작은 규모의 업데이트를 하고자 한다. 한 달에 한 번 대규모 업데이트를 선보일 계획이다. 서비스 이후에는 공성전을 비롯해서 모험하고 성장하며 전투를 즐기는 콘텐츠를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자 한다. 단 쇼케이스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양보다는 질에 초점을 맞춰 완성도 높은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에 집중하고자 한다. 업데이트 첫 번째 콘텐츠는 길드원과 함께할 수 있는 것으로 준비 중에 있다.
공성전은 언제 업데이트되며 다른 타이틀과 구별되는 오딘만의 차별점은 무엇인가?
공성전은 최대한 빠르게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공성전 같은 경우 벽타기와 활강을 이용한 다채로운 공성전이 될 것이다.
각 클래스는 전직 시 어떤 클래스로 전직하게 되나? 그리고 상위 클래스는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나?
전직은 8가지가 존재한다. 워리어는 방어의 디펜더, 공수 밸런스가 있는 버서커로의 전직이 가능하다. Sorceress는 원소 마법 중심의 아크메이지, 독과 디버프를 사용하는 다크메이지로 구성되어 있다. 로그는 원거리 공격 중심의 스나이퍼, 근거리 중심의 어쌔신으로 전직할 수 있다. Priest는 힐러 역할을 담당하는 세인트, 힐과 버프를 사용하는 팔라딘으로 전직하게 된다. 또한 이외에도 북유럽 세계관과 어울리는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다.
아트 작업 시 강조하고 싶은 요소가 있었나?
광활한 필드의 웅장함, 비극적 세계관의 웅장함을 살리기 위해 노력을 했다.
오딘의 BM과 확률형 아이템 구성은 어떻게 되는가 궁금하다.
다수의 유저가 필드를 누비며 겪는 모험을 구현하는 것이 목표다. 이러한 콘텐츠를 위해 장비가 성장 포인트이자 재화 수급의 원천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모험을 수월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상품으로 BM을 구성하고자 한다. 물론 소환과 같은 형태도 있지만 포인트를 이용한 교환 상점은 물론 숨겨진 보물상자에서도 보상을 얻을 수 있다.
거래소에서는 어느 정도 선까지 거래가 가능한가?
획득한 아이템을 최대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성하고자 한다. 다만 개인 간 거래는 제공하지 않을 계획이다.
오딘과 타 모바일 MMORPG와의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발할라 라이징은 로딩 없이 이동 가능한 seamless world 자유도 대규모 전투까지 선보이고자 했다. 전반적으로 기존 MMO보다 확연히 진일보된 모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
오딘 개발 및 아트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무엇이었는가?
시간과 리소스 물량 확보, 그리고 이를 위한 조직 구성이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다.
글로벌 출시 전략과 계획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한국 외 지역으로는 현재 대만도 서비스 예정이다.
서비스 시기는 유동적으로 보고 있으나 우선 연내 개시를 목표로 준비 중이다. 대만 게임 커뮤니티를 통해 많은 대만 유저들이 관심을 보내고 있는 상태다.
블레이드를 통해서 모바일 게임 최초로 게임 대상을 받은 바 있다. 이번에는 어떤 진기록을 보여주고 싶은가?
블레이드를 통해 모바일 게임 최초로 대한민국 게임 대상을 받은 바 있다. 다만 오딘은 스타트업으로서 대형 IP나 해외 IP에 의존하지 않고도 거대한 규모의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스타트업 회사들에게 전해주고 싶다.
마지막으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를 전한다면?
MMO의 본질을 살리기 위해 노력한 게임인 만큼 서비스 이후 좋은 운영을 통해서 즐거움을 드리겠다.
최고의 MMORPG가 될 수 있도록 개발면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즐거움을 주기 위해 노력한 만큼 게임에 대한 기대를 부탁드린다.
재미있게 만들고자 많이 노력했다. 노력한 만큼 많은 부분을 게임 내에서 알아봐 주시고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 서비스 이후 많이 그리고 즐겁게 플레이를 해주셨으면 한다.